네, 기술적 분석입니다. 시장 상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 지난주 금요일에 일 점 육삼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와줬고, 다른 지수들 역시도 일 퍼센트 이상의 반등을 만들면서 최근에 강하게 빠졌던 부분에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는 모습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조정장이 진행이 된 와중에 일 퍼센트 넘는 반등이 나오게 되면 이 부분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지 어려움을 가지시는 경우를 많이 봐왔어요. 즉, 내가 여기서 매수하지 못한 거를 상당히 아쉬워한다거나 아니면 반등이 나왔으니까 투자가 들어가야 되나 고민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러한 상황에서는 정배열이 잡히고 나서 들어가라는 말씀을 드리곤 했었는데, 단기적으로 나오는 상승의 추세가 괴리가 되면서 왜 기다려야 되는지를 이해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보는 view에 대해서 오늘은 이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스닥 기준으로 이야기를 해본다면 지금 차트에 보이시는 이평선은 빨간색 오일선과 녹색 이십일선을 표시를 해놓은 겁니다. 보통 국내에서는 이렇게 빨간 선과 녹색 선이 오일선, 이십일선을 표현을 하기 때문에 오늘은 이해를 돕는 차원에서 표현을 해보았어요. 그러면 지금은 왜 하락이 나왔느냐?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자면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데드 크로스로 하방으로 뚫었기 때문에 좋지 않은 움직임이 나온 것이고, 이후에 강한 추세적인 하락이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가 긍정적으로 보는 신호들은 이런 식으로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상방 돌파할 때 추세적인 에너지가 단기적인 매물대를 돌파했다라는 의미에서 좋은 상승 신호로 파악하고는 해요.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빠졌기 때문에 역배열이 되어 있는, 즉 단기 이평선이 아래에 있고 장기 이평선이 위쪽에 있는 역배열이 된 상황에서는 단기적으로 나오는 일 차적인 상승, 캔들로서의 상승을 어떻게 분석을 해야 될 것이며, 이 부분이 V자 반등으로 이어질 때는 매수 타이밍을 언제 잡아야 하는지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본다면 반대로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차트를 하락장에서 보는 기본적인 분석 툴은 거꾸로 보는 방법입니다. 이게 어떤 말씀이냐면, 우리가 상승하는 주가의 차트는 보통 어떤 흐름을 가지냐면 단기적인 이동 평균선이 중장기적인 이평선을 타고 올라가는 흐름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중장기적인 이평선은 이렇게 우상향을 해주고, 그리고 단기적인 이평은 이 위에서 이렇게 파동을 만들어가면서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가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반대로 하방으로 향하는 조정장이 왔을 때는 이 움직임이 반대로 움직인다는 겁니다. 차트 자체가 뒤집어지면서 자, 중장기 이평선이 우하향을 시작하고 이 아래쪽으로 떨어져 내려온 단기 이평이 맞고 떨어지는 모습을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정반대의 모습을 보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상승 추세에 투자할 때는 이렇게 중장기 이평을 타고 단기 이평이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고, 이 부분을 매수 포인트로 잡아간다면 하락장에서는 거꾸로 떨어지면서 단기적인 이평이 중장기 이평을 타고 내려가는 움직임으로 전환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매수 타이밍은 중장기 이평과 가까운 이 위치에서가 아니라 오히려 멀어진 이 블록 약해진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 것이고, 그 부분을 우리가 확인하려면 지지라인이 잡히는 걸 확인하면서 매수가 들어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단기적인 위치로 보았을 때 어제 반등 같은 경우는 요 정도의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다만 제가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던 거는 이 부분은 추가적인 하락을 만들어내는 움직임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투자를 보시는 분들께서는, 그리고 내가 어느 정도의 실력을 갖추고 진짜 지지라인이 아니라 추가적으로 파동의 폭을 이렇게 키워갔을 때 손절이 나갈 수 있는 분들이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역배열 투자는 이러한 변수들이 존재를 하고, 그리고 맞고 떨어진 상황에서도 더 큰 낙폭을 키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단순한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움직임에 대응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만약에 지지가 나오면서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어느 순간에는 또다시 낙폭을 키우면서 하방을 뚫어버리는 경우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자, 모아가는 투자를 해버리게 된다면, 특히나 이 추세 자체가 중장기적인 조정으로 움직이게 된다면 모아가면 갈수록 손해가 커지는 악순환이 발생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역배열 상황에서는 우리가 지지라인이 잡힌 구간에서 단기적인 V자 반등, 상승에서는 지지가 되는 부분을 반대로 역배열에서는 저항으로 인식을 하고 그 저항 인근에서 수익을 실현하는 투자 방법론을 가져가는 게 맞다는 거예요. 그럼 냉정하게 지금의 차트를 보았을 때는 역배열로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 잡혀있는 모습이고 그 부분이 매수가 들어가기에는 나쁘지 않은 위치라는 겁니다. 특히나 나스닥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여기 백 일 장기 지지라인이 존재를 했기 때문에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위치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반등이 나온다고 해서 전고점을 뚫고 다시 올라가는 상승이 된다는 보장은 없다는 겁니다. 이 부분을 기대하면서 매수가 들어가게 된다면 떨어져 내리는 이평 라인을 맞고 떨어지는 중장기 조정으로 전환이 됐을 때는 오히려 손해를 키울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린 차트적인 방법론을 가지고 매수와 투자 전략을 세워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에스앤피 오백도 동일합니다. 이십일선 자체가 하방으로 떨어지는 초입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 단기 이평이 데드크로스를 한 상황에서 파동을 타면서 떨어지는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등은 오히려 짧아지고 하락은 길어지는, 상승장에서는 반대로 하락은 짧고 상승은 길어지는 움직임이 나오게 된다는, 그럼 지금 시장에서는 일 차적으로는 쏟아져 내리는 모습에 정말 초입, 중장기적으로 진행된다면 이렇게 진행이 되는 초입의 구간에 있기 때문에 어떤 부분에 너무 쉽게 확신을 하기보다는 역배열 투자로 대응해야 될 수도 있다라는 위기의식을 가지고 조심스럽게 시장을 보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반도체 섹터 역시도 동일한 흐름이에요. 역배열로 떨어져 있는 상황, 그리고 떨어질 땐 두 배가 넘게 떨어졌는데 반등은 오히려 더 적게 나왔어요. 기술주보다 반등이 약했다는 얘기는 자금의 움직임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고, 그 부분을 고려를 했을 때는 반도체 섹터는 여전히 위험한 단계라는 겁니다. 완만하게 이십일선이 떨어지고 있다는 얘기는 빠르게 저항에 닿을 수 있다라는 얘기고, 파동상으로도 이런 식으로 점점점 기울기를 키워갈 수가 있는 리스크가 있는 상황이어서 대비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개별적인 종목들도 한번 살펴볼게요. 테슬라 같은 경우도 보시는 것처럼 역배열로 떨어진 상황에서 줄곧 빠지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 여기서 반등을 만들어서 단기적으로 상승을 만들 수 있는 위치예요. 왜냐하면 차 지지라인에 도달을 했기 때문에 반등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중요한 것은 이전의 반등 역시도 이십일선을 맞고 떨어진 것이고, 지금도 삼백 달러 인근에서 다시 지지를 맞고 하방을 그릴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이 리스크가 존재를 하기 때문에 일, 이 차의 분할 매수도 강조를 드렸던 것이고, 여기서 모든 돈을 넣는다기보다는 어느 정도 현금을 남겨두신 상황에서 포인트 포인트마다 물량을 늘려가시는, 평단을 이렇게 높은 위치보다는 낮춰주시는 전략으로 분할 매수 접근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팔란티어 같은 경우도 살펴본다면 역배열 데드 크로스로 떨어진 지가 얼마 되지 않았고, 오히려 반등을 만들어내기에도 이격도가 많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반등이 나온다면 빠르게 나올 수가 있는 부분이고, 상승 역시도 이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폭을 기록하면서 V자 반등이 나올 수가 있어요. 다만 그 부분은 또다시 떨어지는 움직임으로 전환될 수가 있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렸듯이 하락장에서의 차트의 움직임은 상승장에서의 차트의 움직임을 뒤집어서 봐주시면 된다라는 생각으로 차트 분석을 해주신다면 어렵지 않게 매수 매도해야 될 포지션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아이온큐 같은 경우도 상당히 강한 에너지, 다시 말해 강한 에너지라는 거는 우리가 급등주를 투자할 때는 이렇게 오일선이 급하게 올라가고 중장기 이평과의 이격도를 벌리면서 떨어지는 것처럼 정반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뒤집었을 때 지금은 오일선이 급하게 올라가면서 이십일선이 따라가는 형국이기 때문에 V자 반등이 급하게 나오고 또 하락은 더 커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대의 움직임으로 우리가 급등주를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단기 이평을 올려주고 이십일선이 따라가는 움직임이 나온다면, 반대로 급락하는 종목들에서는 이십일선이 우하향을 하기 시작하면 단기 이평이 이렇게 이격도를 벌리면서 떨어지는, 그리고 V자 반등이 짧은 시간에 나왔다가 다시 또 급등하는 것처럼 급하락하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는 걸 이해를 해주신다면 지금은 방망이를 짧게 잡고 종목들을 공략해 주실 시기라는 점을 이해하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어떠한 종목들을 분석 드릴 때 대세적인 상승이라고 봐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이러한 포인트에서 반등이 나오는 거를 앞으로 이전에 전고점을 회복하거나 물려있는 평단을 회복하는 반등이라고 너무 빨리 진입을 해버리게 된다면 결국 이렇게 이렇게 역배열로 급하락하는 상황, 급등이 뒤집어진 모습이 되었을 때는 대응하기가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반대, 급등주 투자라는 게 리스크가 높은 것처럼 이런 급하락 구간에서는 물을 타는 것 자체가 리스크가 높다라고 이해를 해주신다면 제가 왜 조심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반등이 나오는 구간에서도 계속해서 말씀드렸는지를 이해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린다면 많은 분들이 그냥 우상향하는 차트를 보는 거는 어려워하지 않으시지만 반대로 우하향하기 시작하거나 급락하기 시작할 때는 차트 분석 자체가 안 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린 것은 역배열이라는 거는 자주 발생하지는 않기 때문에 우리가 접할 일은 많이 없지만 최소한 그 부분이 진행되는 기간 동안에는 차트를 뒤집어서 본다라는 생각으로 접근을 해주신다면, 그리고 매수 포지션을 매도 포지션으로, 반대로 매도 포지션을 매수 포지션으로 이해를 해주신다면 모든 부분에 있어서 대응이 가능하시다는 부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인 하락장이 진행되고 있는 와중에 단기적인 차트들을 이해하는 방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그 부분을 통해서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나 매수 타이밍을 잡는 데 있어서 리스크를 회피하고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기회로 삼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오늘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